안녕하세요. 차명종 선수입니다. 오늘은 레슨을 혼자 좀 진행하게 됐어요. 제가 특급 비밀을 좀 알려드리려고 비밀스럽게 혼자 조용히 레슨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빌리버 여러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상당히 어려운 배치인데 이 공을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 아주 심각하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확률 좋은 방법을 한번 택해봤어요. 자, 어떤 배치인지 우선 한번 볼까요? 이렇게 코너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원포인트 조금 넘어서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리고 제 수구는 한 이 정도 배치가 된 거예요. 뭐 이 정도, 이 정도 아무렇게나 상관이 없어요. 3bank shot을 치자니 완벽히 붙어 있는 상태예요. 얘도 완벽히 붙어 있는 상태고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쿠션에 3쿠션을 동시에 맞추는 걸로 진행을 하려고 했더니 이 거리가 너무 짧아요. 그것도 안 되는 거죠. 이 공을 가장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저기에서 얘를 키스를 내서 이렇게 1, 2, 3 이렇게, 아니면 1, 2, 3, 4, 5 이런 식으로 되돌려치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과도한 힘을 쓰면 안 돼요. 과도한 힘을 쓰면 공이 튕겨서 나갈 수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한 절반 정도 힘을 사용하고 3팁 이상 주셔야 돼요. 3팁 이상. 3팁 이상의 상단을 주면 여기서 튕겨서 곡선이 크게 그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중단에서 3팁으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에 성공했어요. 한 번에 성공했다는 거는 어려운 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절반 정도 두께에서 절반보다 조금 더 주는 두께로 친 거예요. 그러니까 요 두께를 자기만의 두께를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 공이 이쪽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공이 또 이렇게 붙었는데 중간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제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 이렇게 서 있는데 이걸 치자면 보통 이렇게 대회전을 치겠죠. 대회전을 치는데 사실 이 공이 코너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상당히 힘든 공이에요. 상당히. 자, 이렇게 시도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공인데 방금 같은 타법으로 치시면 1, 2, 3, 4 이렇게 해서 쉽게 득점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편하게 들어갈 수 있죠. 자, 이렇게 치시면 요 난구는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긴 배치에서도 한번 연구를 해보는 거예요. 뭐 쉽진 않겠지만 우리가 한번 시도는 해볼 필요성이 있죠. 이렇게 긴 배치에서도 가능한지 우리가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자, 편안하게 득점이 되죠. 너무 과도한 힘을 쓰지 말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의 한 50% 정도만 쓰고 3팁 이상 맥시멈을 줘도 돼요. 두께는 한 2분의 1에서 2분의 1 이상, 정면으로 튕겨 나오지 않을 정도의 두께를 설정을 해서 치시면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연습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점으로 인정이 되냐라고 좀 댓글이 달려서요.
네네.
네, 대답을
<clears throat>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심판한테 먼저 고지를 해주고, 아니면 상대방 선수한테 한 쿠션에서 3쿠션을 재현을 하겠다, 3쿠션 이상으로 재현을 하겠다라고 먼저 고지를 해주시고, 그거를 명확히 표현을 해주시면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일예로 아주 중요한 게임이었죠. 강민구 선수가 심판을 먼저 불렀어요. 부르고, 이거 제가 one bank shot으로 한 쿠션에서 3쿠션을 완성을 시키겠다, 먼저 고지를 하고 아주 멋있게 성공을 했어요. 어떻게 됐냐? 1, 2, 3 들어갔어요.
말을 안 하고 치면 어떻게 되나요?
말을 안 하고 치면 사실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분이 만약에 이 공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으면, 아, 그거는 3쿠션이 맞았지. 아, 근데 그분이 이해도가 없어요. 그러면 3쿠션이 안 됐는데 라고 하면 서로 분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안 만들기 위해서 미리 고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런 공들은. 감사합니다.